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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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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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와, 우리 이월달이 되었어요. 우리 이월 한 달간 우리 아브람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거예요. 자, 오늘 첫째 주일은 말씀대로 순종할래요? 이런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읽어볼 거예요. 어, 맛있는 거 먹네. <laughs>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손가락 해볼까요? 말씀 손가락, 말씀 손가락. <laughs> 자, 말씀 손가락 준비. 야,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우리 친구들 성경동화 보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아브람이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아브람과 아내 사래는 하나님을 무척이나 사랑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람아, 이곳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새로운 땅으로 가거라.
하나님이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너의 자손들로 큰 나라를 이루고 너의 이름을 온 땅에 빛나게 해줄 것이다. 또한 너로 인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할 것이다.
아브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곧장 짐을 꾸려 가족들과 함께 살던 곳을 떠났어요. 조카 롯과 그들의 종도 함께 데리고 갔지요. 그들은 먼 길을 걷고 또 걸었어요. 긴 여행에 몹시 힘이 들고 지치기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그들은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도착할 수 있었어요. 그곳은 먹을 것도 많고 살기에 아주 좋은 곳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네 눈에 보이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겠다. 또 너는 이 축복의 땅에서 많은 자손들을 얻게 될 것이다.
아브람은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감사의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무사히 도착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브람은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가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운 마음도 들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해서 길을 떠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순종한 아브람에게 큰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기뻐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서 복을 받는 친구들이 되어요.
네, 우리 친구들 성경동화 재밌게 잘 봤나요?
네.
네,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 나는 이사를 가봤어요 하는 친구, 다른 곳으로 이사도 가봤고 다른 곳에 살다가 지금 사는 곳으로 이사 왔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이사해봤어요 하는 친구. 아, 우리 영란 이렇게 높이 손을 들었네요. 네, 와, 그림에 보니까 이사를 하면 어때요? 엄청나게 힘든 것 같아요. 맞죠? 그림을 보니까 물건을 얼리, 옮기면서 땀도 뻘뻘 흘리고 있고 무거운 물건도 이렇게 옮겨야 하네요. 맞아요. 오늘 이렇게 이사하는 이 사람들도 봤지만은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사를 한 어떤 한 사람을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를 하려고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사람의 이름은 바로 아브람이라는 사람이에요. 우리 친구들 성경동화를 봐서 맞아, 아브라함 이야기를 우리 성경동화 통해서 미리 봤지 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이렇게 친척과 그리고 친구들과 가족들과 살고 있었어요. 맞죠, 우리 친구들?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말씀하셨나요? 아브라함아, 너는 지금 살고 있는 곳 있는 하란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인도하는 곳으로 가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너를 인도하고 복을 주겠다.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말을 했는데, 자, 우리 친구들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지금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여기 이렇게 경산에서 살고 있어요. 대구에서 살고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이렇게 대구나 경산을 떠나서 멀리 멀리 부산으로 이사를 가거나 서울로 이사를 가거나 멀리 이사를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 경산과 우리 친구들 다니는 어린이집에 정말 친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맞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자주 놀러 가던 놀이터도 이곳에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다 버리고 다 놔두고 가야 해요, 지금.
우리 친구들 마음이 어떨까요? 그냥 좋기만 할까요? 마음이 슬플 것 같기도 해요. 맞죠? 아마 아브라함도 그런 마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어떻게 했나요? 네, 하나님 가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가족들과 짐을 짐을 이렇게 싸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되었어요. 와, 가나안 땅에 가니까 어때요? 먹을 것도 많고 살기가 너무너무 좋은 곳이었어요. 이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하란보다 더 좋은 곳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거예요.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들었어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워요.
맞아요. 어려워요. 그런데 아브라함을 보세요. 아브라함도 아마 이 하란에 친한 친구도 있었고 친척들도 있었어요. 이렇게 재밌게 오손도손 이렇게 잘 살고 있었지만은 정말 어렵고 힘든 결정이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바로 즉시 순종하였어요. 순종하였더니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셨던 것이에요. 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우리 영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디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나요? 아마 가정에서 주중에도 성경 동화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어요. 맞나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엄마와 아빠가 우리 친구들에게 성경을 읽어줘서 또 하나님 말씀을 또 들었어요. 맞나요? 또 이렇게 주일날 영아부에 와서 전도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어요. 자, 이렇게 들었다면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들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귀를 쫑긋해야 돼요. 귀를 쫑긋하고 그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 말씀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에요. 말씀을 기억했다면, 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엄마 말도 잘 들어야 돼. 친구랑 사이좋게 지내야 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맞죠? 우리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이 듣고 기억했어요. 그렇다면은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 친구들이 행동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이 친구가 가끔씩은 미울 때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엄마 말을 듣고 싶지 않을 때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려운, 어려울 수 있지만은 하지만 아브라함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봐요. 아브라함이 어땠어요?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또 알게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이렇게 듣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주신다고 이렇게 약속의 말씀도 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런 일을 하셨어. 이렇게 성경책을 읽을 때 우리 친구들 성경책 안에만 나오는 분들이 아니에요. 맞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계시고 우리 친구들을 지켜보고 계세요. 자, 우리 친구들이 지금 예배를 예쁘게 드리는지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있는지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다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는 거. 맞나요? 성경책 안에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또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준비가 되었나요?
네.
준비가 되었나요?
네.
그럼 큰 소리로 전사님하고 한번 이렇게 외쳐볼게요. 말씀대로 순종할게요. 자, 시작. 말씀대로 순종할게요.
말씀대로 순종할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말씀대로 순종할게요.
말씀대로 순종할게요. 와, 우리 말씀대로 순종할게요. 이렇게 하나님과 약속했어요. 자, 약속은 약속을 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켜야 되죠. 하나님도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많은 약속의 말씀들을 주셨어요. 하나님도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다 그 약속들을 하나하나 지금 다 이루어가고 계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엄마랑 약속하고 전도사님하고 약속하고 하나님하고 이렇게 약속했다면은 그 말씀들을 우리 친구들이 백 퍼센트 완전히 다 지켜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할 수 있겠어요? 네, 좋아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복을 받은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이 알게 되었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두 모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축복들을 누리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아멘.